당도 좋고 국민의힘도 좋고 그냥 어느 당을 불문하고 가서 앉듯이 똑같은 거죠. 그러니까 걔가 정치하는 놈이나 기생이나 동급이다. 걔 초록은 동생인데 왜 같이 잠을 못 자겠어? 그러니까 그냥 이성계서부터 그냥 아주 그냥 숙연해가지고 다시는 기생을 가까이 그냥 한다거나 무시하는 일을 못했대요. 그 후로 이성계도 아, 기생의 혀가 저렇게 무서운 거로구나. 그래서 유명한 그 매창일화가 있어요.
그게 이런 이야기를 자연스럽게 딱 해야 해줘야 되는데 간증이 앞에 없으면 <laughs> 있는 것처럼 생각하면서 이렇게 해야 돼, 해셔야 되는데 <laughs> 그게 어려워지.
선생님 더 재밌는 이야기 좀 하세요. 저기 방송 걸었습니다. <laughs> 자연스럽게, 자연스럽게.
저, 저기 내가 우리 박사님한테 또 얘기를 한 거예요. 옛날에 어느 타잔한 친구가 있었어요. 남자 둘이. 근데 아주 그렇게 둘이 우정이 깊고 불심이 깊어. 그러니까 둘이 의논하는 거야. 야, 우리 이렇게 살지 말고 깊은 산에 들어가서 한번 그냥 엄청난 수행으로서 대도 큰 도를 한번 깨, 깨우쳐보는 게 어떻겠냐. 그러니까 그 친구가 아, 좋지. 그래가지고 두 친구가 저 지리산으로 들어갔어. 깊은 산으로. 그래서 이제 이렇게 초막을 이렇게 짓고 이제 불교 공부를 이제 수행을 공부하는데, 근데 먹을 게 있어요? 그러니까 만약에 임, 임 박사하고 나하고 둘이 한다 그러면 십, 십육 일부터 말일까지는 내가 가서 탁발을 해오고, 어? 일 일부터 십오 일까지는 임 박사가 해오고, 이렇게 이제 하나는 탁발, 하나는 수행, 하나는 탁발, 하나는 수행. 그래가지고 그냥 깊고 깊게 공부를 시작했어요. 그런 어느 여름이었댔어요. 한 사람이 이렇게 방 안에서 공부를 열심히 하고 있는데 낭낭한 여자의 음성에 계세요, 계세요 하는 소리가 들린단 말이에요. 그래서 딱 나가보니까 아주 관연한 어떤 처녀가 보따리 하나를 지고 누구를 어떻게 오셨냐 그러니까 여기에 그 홍길동 씨라고 여기서 공부하는 사람 있느냐고. 근데 탁발 나간 자기 친구를 이름을 대는 거야. 아, 그래서 그분은 지금 탁발 나가셨다고 어떻게 오셨냐니까 나는 그 여동생인데 머지않아 겨울이 닥칠 텐데 지리산에 얼마나 엄중서란에 춥겠냐며 어머니가 솜으로 이렇게 옷을 한 벌 해가지고 들고 왔다 이게야.
음, 음, 네.
그래서 이제 이렇게 좀 얼러오시라고 이게 뭐요, 드릴 거는 없고 냉수라도 시원히 한 잔. 아, 그런데 그냥 갑자기 먹구름이 끼더니 그냥 장마 소낙비가 쏟아지는 거야.
음,
그 조금 있다 비 그치면 하산을 해야지 하산을 해야지 하다가 그냥 밤이 깊었어.
네.
그래가지고 그 여자를 친구의 동생 아니야. 그 여자를 아름묻게 하면서 자기는 웃묵해서 엄청 많이 둘이 참다 참다 그냥 못 참았어. <laughs> 어?
<laughs> 저기 홍길동은 외출하고 안 계시고
그 사람은 내일 와, 내일.
내일 오고.
어. 오늘이 오는 날이야. 오늘이 오는 날인데 안 와, 그 친구는.
예, 예.
왜냐면 악수장마가 비가 오니까
억수장로, 예.
한 발짝 두 발짝 앞이 보이라니까 어떻게 올 수가 없었어.
네.
근데 밤에 그냥 그 일이 그렇게 됐단 말이야.
예.
그래가지고 그냥 머리가 산발이 됐는데 아침에 그 여자가 일어나니까 이거 죽을 죄를 졌단 말이야.
네, 큰일 날 짓을 했지.
그렇지. 오빠의 친구를 수행하는 사람을.
<laughs> 친구, 예. 예.
그러니까 그냥 이것저것 체면을 안 가리고 보따리를 싸가지고 그냥 막 산을 그냥 내려가는 거야.
네.
그리고 그 오빠는 그날따라 그냥 이렇게 시주가 많이 들어서 짐도 무거운 데다가 비가 와가지고 민가에서 자고 또 새벽에 올라오는 거야.
<laughs> 예, 홍길동 씨는.
어. 그 오라버니는 올라오고 누이 동생은 내려가고.
여동생은 내려가, 내려가고.
그래서 만났어.
예.
네가 웬일이냐?
네.
그러고서 모습을 보니까 알겠어.
예.
이게 어, 어제 저녁에 친, 친구하고 어떤 일이 있었던지는 그냥 모습만 보니까 벌써 짐작이 가는 거야.
아, 예. 아, 짐작이, 음,
그러니까 또 여동생은 막 오빠 바지가랑이를 잡고, 어, 오빠 죽여주세요. 내가 죽을 죄를 졌습니다.
음, 음,
그러니까 오빠가 울면서 그래, 너는 죽어야 한다.
아,
어? 부처가 얘기하시기를 가장 큰 벌을 받는 사람은 수행을 방, 방해한 사람, 승려에게 족쇄를 채운 사람을 그렇게 큰 죄를 내리니까 너는 그러나 죽을 죄라면 그래도 오빠한테 죽어라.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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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남한테 죽는 게 아니라. 그러고서 그냥 거기서 그냥 돌멩이로 그냥, 그냥 내려쳤어.
오,
그렇게 바지가랑이를 자꾸 통곡을 하는 오누이를 그냥 돌로 그냥 내려쳤어.
예. 옛날에는 그렇게 참, 음.
음. 그래서 돌로 무덤을 만들면서 통곡을 하는 거야.
자기도 얼마나 가슴이 아프겠어.
그렇죠.
예.
그래서 무덤을 처리해 주고 그 친구가 이제 그 처, 움막으로 올라오는 거야.
올라갔어. 예, 예, 예.
근데 연희 때 같으면은 벌써 저 먼 데서부터 친구가 야호 하면 거기서 또 수행하던 놈이 야호 해가지고 그렇게 좋아했는데 서로 간에 그날은 야호가 없는 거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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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가지고 배낭을 메고 이제 움막에 오니까 친구가 무릎을 꿇고 이실직고를 하는.
음, 음. 이미 알고 올라갔는데.
그래, 이제 다 알고 왔는데.
음, 음,
그러니까 날 죽여달라.
음,
그러니까 누가 누굴 죽이냐? 너만 파괴를 했니? 나는 더 큰 파괴를 했다.
음,
그러니까 불싸움을 했단 말이야. 이게 불싸움이거든.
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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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걸 하지 말아야 되는데. 근데 불, 불살생이 일이거든.
예, 예,
불살생, 불투도, 불싸움 이렇게 순서로 나가는 거거든.
예,
그 오빠는 너희도 그냥 죽이고 온 거야.
음,
살인이 아주 가장 큰 죄라고 불교에서는.
네, 예,
살생. 그냥 둘이 부둥켜 안고 그냥 그렇게 우는 거야.
음,
그리고 이제 같이 이제 죽어야 하니까 이 움막을 불살 질르자.
예, 예. 둘이 다 죽어야 되니까 가슴 아프다.
응? 그럼.
음.
어, 그래서 이제 둘이 이제 이렇게 해서 그 움막을 불사질러요.
예, 예,
어? 그래서 이제 둘이 울다가 야, 우리 기왕 죽을 바에는
예,
저 금강산 묘향산에 갈 것 같으면은
예,
서산대사라고 위대한 큰 스님이 있다는데
네.
법문이나 한번 듣고 죽자. 뭐 죽는데 뭐 그래 빨리 죽을 거야 뭐 있냐.
<laughs> 요즘 세상 같으면 죽기는 왜 죽어?
응. 그래서 이제 둘이 금강산을 가요. 그 묘향산을 가요.
네, 예, 예,
묘향산을 가는데 이제 가다가 날이 저물어서 움막에서 쉬는데, 그러니까 어, 스님들이 있는 그 수행하는 그것은 조금 떨어져 있고, 이제 그 앞에 뭐 그 절을 위해서 뭐 나무를 해고 뭐 막 이렇게 해서 절을 위해서 있는 자빈들이 사는 동네에 머물게 됐어.
네, 예, 예.
괜히 이렇게 머무는데 어떤 촌가에 가서 주인장 주인장 찾으면서 이렇게 해가 어둡고 내가 묘향산에 올라가서 가야 되는데 해가 저무네 하루 유숙합시다. 그러니까 노인네가 아, 그러시라고 나 혼자 산다고. 그리고 불을 지피고 떼주고 밥을 지어서 그 두 젊은이들한테 공양을 이렇게 했는데 범상치 않은 그런 아주 그 기풍이 보이는 거야, 그 노인네가.
아, 예.
그러면서 이제 저녁 먹으면서 얘기했는데 내일은 서산대사 큰 스님께서 법문을 하신다 이게야.
예, 내일은, 예, 예, 예,
어, 그래서 이 동네도 지금 내일 큰, 어?
예,
그 야단법석이라는 게 있잖아. 그게 이제 그 절에서 나온 거 아니야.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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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서산 대사님이 내일 법문한 날이니 내일은 크게 뭐 많은 많은 분들이 움직이시고 오시고 한다 이거지.
야단법석이라는 이제 잔치를 준비를 하는. 네. 그래가지고 이제 거기 가서 이제 서산대사한테 무릎을 꿇고 이렇게 자기들 이렇게 죽을 죄를 지었다.
예,
어? 그러니까 서산대사가 그 법문을 하던 끝에 너희들이 그러면 당연히 죽어야지.
예, 예, 예,
어, 그렇게 큰 죄를 졌다면 당연히 죄를 져, 죽어야 된다.
네, 예, 예, 예,
그러면서 너희들이 나한테 와서 법문을 들었으니까 죽기는 죽되 너희들이 죄 짓고 죽는 거니까 그 죄를 나한테 한번 보여다오.
네. 아, 제가 안 보이지. 눈으로 안 보이지.
그때 그 두 사람이 어?
<laughs> 예, 예,
그 무상과 유상이라는 거 하던 그 이제 그 불교의 깊이에 있는 얘기인데 그걸 딱 터득을.
예, 예, 예. 눈에 안 보이지.
네. 그래서 아, 모두가 사람의 마음 먹기에 딸린 거로구나 하는 그 위대한 거를 그 대사의 법문을 듣고 알아가지고 그 사람들이 죽지 않고 크게 큰 스님이 돼가지고 중생들한테 아주 유익하고 공부를 많이 해서 어, 부처님의 말씀을 잘 듣고 공부해서 중생들한테 전달하는 그 보살의 의무.
음, 예, 예, 제, 예, 전달해주는, 전달해주는, 네, 네, 예, 예, 예,
그 보살은 그런 거거든. 보리살타의 주는 말이 보살인데 누구나 부처의 말씀을 깨닫기가 어려우니까 이제 그거를 그랬다.
음, 음, 아,
이제 그런 이 불가에도요.
그 참 재밌는 얘기가 많아요.
죽을 목숨은 아니었던 모양이다.
네.
많이 있죠.
마지막에 서산대사님 그 법문이나 듣고.
많이 있죠. 엄청 많이 있죠. 야사가 많죠.
하, 이 어떤 여인이 또 이 밤에 나를, 나를 보라고.
<laughs>
여보세요? 여보시세요? 아유, 또 이거 어떤 여자가 그냥 또 전화를 끊어버리네.
아시는 분인데 전화 안 받아요?
야?
아시는 분인데.
아니, 글쎄 이 여자가 나보고 해가 지면은 그렇게 내가 생각이 난다니.
<laughs>
안녕? 그럼 한, 한 시간 전, 한 시간, 우리 한 시간 안 됐지?
한 시간 정도 됐어요.
한 시간 정도 전에 와가지고 지금 과자 먹는 중이요. 야, 뭐 하시오? 그냥 앉았어요? 어, 그래, 그러면 가만있어. 내가 갈까? 밤에 남녀가 만나면 그게 바람직한 일이 아니잖아. 맞아? 음, 그래야. 그럼 편히 쉬어. 또 전화할게. 네, 네.
본처인가 보다. <laughs> 본처.
<laughs>
본처. 본처하고 또 무슨 처가 있더라? 본처하고 두 가지 쓰잖아요, 선생님.
어?
본처하고 또 뭐 있더라?
몰라요, 나도.
음, 저번에 물 가져오시가 요거는 본처가 가지고 <laughs> 주 싸주고 또, 또 뭐더라? 그 집사람 말고.
근데 그 우리 어머니가 나오나가 불러 테스 영어 너 자신을 알아야지 인마. 분수에 넘게 팔십이 넘어가지고 응?
<laughs> 됐어.
네가 응, 그만큼 얼러간 것만 해도 고맙게 인마 이렇게 해.
됐어.
그래서 내가 오면서 어머니 보고 어머니 가을 추석에 또 올 텐데요. 그때는 아주 내가 동영상을 많이 만들어가지고 엄마 갖다 드릴게.
<laughs>
근데 이제 <clears throat> 요거 민주당 요거 당위원장 있잖아요. 지금 사진 보여준 사람 남모지 왜?
요, 저, 그, 그, 저기 이야기는, 정부 이야기는,
네.
음.
그래가지고
고려대학 국어대사전에 의하면 기능은 기술적인 측면에서의 성능이나 재능입니다.
<laughs> 그, 제 그, <laughs> 블루투스, 블루투스가 우리 이야기에 또 꼽사리 끼네.
야?
블루투스.
난 몰라요.
어, 우리 고, 어, 고효진 왕찐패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하진포구입니다. 어, 그랬군요. 이상은 씨 반가워요. 반가워요. 오늘 선생님 어디 다녀오셨다고요?
국립묘지?
어, 어떻게 국민묘지는 어떻게 가, 가, 갈 일이 있- 있어 가, 가신 거예요?
아니, 저희 가족은 할아버지, 할머니, 아버지, 어머니 다 국립묘지에 계세요.
예. 그, 대단하신 집안인 것 같다. 그 국립묘지는 아무나 가는 게 아니잖아요. 갈 수가 없잖아요.
그렇죠.
음.
그렇습니다.
그때 그 우리 선생님 그, 그 시절에 어, 대학을 나오시고 할 정도면 대단한 집안 같아요. 아, 우리 상은 씨가 목소리가 너무 좋다고 합니다.
누구나 뭐 이
목소리가 선생님 목소리가 너무 좋대요.
인연이 닿으면은 다 이렇게 하는 거지만은, 네, 하는 거지만은,
아닌 것 같은데요?
그 여기도 지금 내가 지난번에 가서 저기에 가서 따졌어요. 국립묘지에 가서
음, 뭐라고 따지지?
어, 그 국립묘지에 가서 나 들어갈 때, 나 들어갈 때는 어디냐?
네.
<laughs>
그 대답을 못하는데 돌아가시고 난 다음에 그, 그 위원회가 결정에 대해서 무덤을 선정하는 거지.
음, 예. 아, 그 선생님도 그쪽으로 가시는 거예요?
많이 없을 건데 이제.
예, 전두환이도 못 들어가고 있잖아.
예, 많이 없을 거예요 지금.
이상은 씨가 서- 선생님이 성우 같은 목소리래요. 목소리 너무 좋다고. 성우 같아요.
하여튼 떨어졌다고 좀 전해주시오.
아니에요.
<laughs>
<laughs> 성우 같다고 목소리가 다 들리나 보다. 확실히 다르게. 상은 씨 고마워요. 그리고 어, 아유 고효진 그 왕찐팬님 감사하고요. 어, 멀리 가셨구나. 오늘 토요일이고 날씨가 너무 좋아가지고 동두천 소요산에도 많은 관광객들이 오셨었어요. 요즘 또 소요산 동두천이 김민경이가 살기 좋은 동두천을 불러서 그런지 많은 분들이 이렇게 또 오시네요. 동두천으로. 어, 여러분들께서도 동두천 많은 사랑 관심 음, 부탁드립니다.
아니 이제 그 시작하니까 그리 적당히 해야 돼. 적당히. 누나 노래 너무 좋아요. 상은 씨 좋죠. 인심 좋고 산새들 지저귀는 살기 좋은 동두천. 제가요 열심히 홍보해 드릴게요.
어, 당신 뭐 하시는 거예요? 아까 당신 사- 저기 저 동작동에서 사진 찍은 거 있지? 그거 좀 일로 좀 카톡으로 보내봐. 아, 보냈어요? 나, 나는 여기, 여기 임 박사가 자꾸 말 시켜서 난 못 들었어.
<laughs>
보냈다며?
임 박사가 말을 자꾸 씹혀가지고 못 들었다. 그 변명 같은데. <laughs> 흑석동에 있죠.
어.
흑석동. 흑석동이 어,
여기 봐. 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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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내가 지금. 아까 이게, 요, 요게, 요게 우리 어머니, 어, 요거 꽃 갖다 이렇게 놓고.
음, 음.
이게 내가 이제 술, 다 제치나고 술을 이렇게 뿌리는. 현으로 이제 마누라가 이렇게 찍어서.
서기정 누나가 원주로 이사 갔다고? 어, 동작동. 우리 상은 씨가 동작동, 흑석동. 흑석동에 제가 왜, 왜 아냐면은 우리 또, 어, 저, 어는 방송, 어는 방송국이 흑석동에 있어요.
왜 흑석동이에요?
방송국. 원불교에서 만든, 아니, 만든, 그, 세운, 세웠다 해야 되나? 방송국이 흑석동에 그, 그래서 원불교인데 은, 은은 방송이라고 하거든요. 거기가 흑석동에 있어요. 그래서 우리 방송국에 라디오 방송 출연하고 뭐하고 몇 번 가봤거든. 그래서 흑석동에 동작동이 제가 서울을 잘 몰라요. 서울은.
아,
어, 그래서 서울 사람이 아니지 않습니까? 경기도 지역에서만 살았지 서울시에 살지는 않았었거든. 왔다 갔다 자주는 왔다 갔다는 해도 뭐 케이비에스 방송국 그런 쪽으로 방송국 쪽으로는 우리는 좀 많이 갔죠. 홍보 때문에. 그냥 그냥 가는 거야. 갈 일 있으면 주소 찍어가지고 <laughs> 그 잘 모르면서. 동작동 국립충원요. 우리 편이 <laughs> 말을 하는 거예요.
네.
지금 글을 쓰면서. 동 말이 잘 들리나 봐요. 동작 동 동작 동작동이 어, 충원묘지.
어떤 사람이면요. 그렇게 스님이 계시면 좋겠어. 어?
그랬는데 이 사람이 얼마나 공부를 열심히 했으면요, 판사가 됐어요.
네.
외정 때.
아, 예정 때.
외정 때 한국인이 판사가 된다는 거는요, 그건 뭐 어마어마하게 힘든 거예요.
아. 혹시 선생님 아버님은 아니시고?
그런데
긴가 보다요. <laughs>
판결을 잘못해요.
어머.
죄가 하나도 없는 놈한테 사형을 내려서 집행을 했어요.
어떡해, 어떡해.
그게 얼마나 큰 죄예요, 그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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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가지고 그날로 옷을 벗었어요. 그래가지고 그냥 그 옛날에 왜 그 오일장에 가면은 엿장수들 이렇게 판을 이렇게 엿판을 이렇게 해서 신광목 이렇게 묶고 어 이렇게 하면서 엿판은 그거를 하는 거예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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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어, 그러니까 그 사람이 그냥 어마어마한 판사라는 거를 모르는 거지.
모르지. 모르지. 예, 예.
음. 그랬는데 당시에 큰 스님이 전라도에 계셨어요. 거기 그 스님 수하에 들어가서 공부를 하고 출가를 해드렸다 그래서 들어가서 사흘 밤낮을 무릎 꿇고 제자로 받아달라고 그래도 문을 안 열어, 이놈의 스님이.
음, 음.
꼭 이 사람은 거기 수하에 들어가야 크게 도를 깨달을 것, 깨우칠 것 같은데 이놈의 스님이, 큰 스님이 얼마나 하여튼 사흘 되던 날 큰 스님이 문을 열고 나와.
같은데, 예, 예. 음.
그래서 그 사람이 네가 정녕 출가를 하고 싶으냐? 예, 저는 출가를 꼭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그 스님이 이제 그때가 여름이야. 이제 벼가 한참 이렇게 차. 나를 따라오너라. 그래가지고 이제 논길로 이렇게 어, 데리고 가가지고 이제 그 왜 눈 가리개를 이렇게 눈을 가리는 거야.
논두루, 논두루. 예, 예,
그 엿장수.
예,
그리고 엿장수 손에 이렇게 잡아가지고 바늘을 하나 쥐어줘.
예,
그래서 이것을 내 힘껏 앞으로 한번 던져라. 어? 그런 거, <laughs> 큰 스님이 시키니까 이, 이 친구가 그냥 힘껏 그냥 눈 가운데로 바늘을 더 집어던진 거야.
예,
네가 나에게 와서 공부를 하고 싶거든.
예.
그 바늘을 찾아와.
찾아와라. 예.
그, 그 사람이 찾았어요.
오.
한 가을 추수할 때쯤 매일만 매일 밥 안 먹고 거기 가서 그냥.
음. 바늘만 찾아.
응.
예.
그래가지고 그 큰 스님이 된
그래 찾아가지고.
그 사람도 그게 큰,
아, 그 그분도 이제 스님이 되셨다고요?
네.
예.
쓰레기통에 버리면 돼요. 쓰레기통에 버리면 돼요.
쓰레기통에 저희가 버리면 됩니다.
어.
음.
그러면은, 그러면 또 버려야 돼.
음.
쓰레기통에 버리면 돼요.
예.
여러분 오늘 <clears throat> 선생님 놀러 오셔가지고 저 소요산에 가셨다가 또 동작동 그 어, 어머님 어머님 산소죠.
다,
아버님 산소.
그 어머니?
예. 어머니가 뵙고 산소 뵙고 그러고 가시 집에 기가 기, 시, 길에 오셨답니다.
그 내가 아까 국립묘지를 쭉 돌으면서 그 수많은 비석 있잖아요.
예. 예.
그 중에서 단편적으로 행복하게 죽은, 죽은 놈하고 덜 행복하게 죽은 놈하고를 어떻게 가리느냐. 어?
가릴 수가 있습니까? 비석을 보고.
그럼 이제 비석만 보면, 예.
정말요?
그럼 뭐냐? 이렇게 비석이 있으면
예.
배위라고 쓴 사람은 부인과 함께 묻힌 거예요.
예.
아.
배위.
예.
근데 그거는 기진 맛에도 보고 죽은 거예요.
예.
아, 예, 예.
새끼라도 번식 생육시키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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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근데 빤빤한 놈은 그냥 수청과 어?
음,
그래서 우리 마누라 보고 임자 이렇게 그냥 간단하게 이렇게 식별할 수가 있지. 그러니까 그건 당신 생각이고요.
음.
어?
나는 오늘 처음 듣는데.
새끼, 새끼 한돌 낳고서는 그 젊은 나이에 죽으면 이 배 위로 등장한 여자는 수십 년 수절하면서 어린애들을 다 키우고 고생하고, 어?
음, 음. 네.
그런 건데, 그래, 그거를 행복한 사람이라고 이렇게 어떻게 당신 얘기하느냐.
그 말씀도 좀 듣고 보니 맞는 말씀이.
그래서 그냥, 네, 그래서 그냥 야쿵자라쿵 얘기하다가 가자, 그냥.
예. <laughs>
예.
예. 오늘 남은 시간도 즐거운 음, 또 멋진 주말 밤 되십시오. 오늘 여기까지 어, 함께 대하고 놀았습니다.
나는.